안녕하세요. 일일일산 등산개미입니다. 남부터미널에서 시외버스를 타고 무주 구천동에 왔는데요. 원래 예상시간이 세 시간 사십 분인데 세 시간 만에 왔습니다. 어, 버스 정류장에 내려서 쭉 걸어 올라가서 아직 등산로가 시작도 안 됐는데, 아, 여기 너무 나무들이 멋있네. 서울에서 덕유산을 대중교통을 이용해서 당일 코스로 갔다 온다고 하면 주변에서 굉장히 놀래더라고요. 남부터미널에서 아침 일곱 시 사십 분 버스를 타고 구천동 버스터미널에 도착하니까 열 시 사십 분이었고요. 향적봉까지 한 구 점 이 킬로미터 정도를 한 세 시간 정도에 올라간 것 같고요. 그리고 다시 설천봉에 가서 곤도라를 타고 무주리조트까지 내려와서 무주터미널까지 택시를 탔고요. 뒤쪽에 또 다른 팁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은 덕유산을 가기 위해서 시외버스를 타고 무주구천동에 내렸습니다. 아, 구천동 계곡이 시작되나 봐요, 이제. 아, 여기는 진짜 아래도 참 잘 해놨네요. 와, 아직 등산로 제대로 들어가지도 않았는데 벌써 나무들이 그냥 힐링이 되네요, 여기는. 자, 이제 등산로가 시작됩니다. 네, 안녕하세요. 예. 이제 구천동 어사길이 시작됩니다. 네, 쭉 해서 백련사까지 가겠습니다. 와, 왜 무주 구천동 계곡이 유명한지 알겠네요. 여기 계곡이 엄청 크고 이쁘네요, 계곡이. 어사 박문수길인가 봐요. 백련사까지 사 점 팔 킬로미터입니다. 와, 구천동 계곡에 왔는데요. 여기는 들어가도 되나 봐요. 그래서 저 앞쪽은 못 들어가게 돼 있는데, 와, 여기는 들어갈 수가 있어서 잠깐 물줄기 좀 보고 가겠습니다. 아, 물소리랑 물줄기가 너무 시원하네요. 와, 무주구천동 계곡입니다. 아, 이쪽으로 가면 칠봉 쪽으로 갈 수 있는데 지금은 산불 조심 기간이라서 막혀 있어요. 그래서 백련사로 가겠습니다. 오, 계곡 옆길을 너무 잘 해놨네요. 이제는 어, 계곡 옆길로 쭉 계곡을 보면서 갈 수 있어서 아, 너무 시원합니다. 와, 여기 계곡 너무 <laughs> 좋은데요? 물, 물론 물에 들어갈 수는 없는데 물 앞에까지는 갈 수가 있어서 조심조심 물 앞에까지만 가겠습니다.
와, 여름에 여기 엄청나겠네요. 아니, 갈 길이 먼데 여기 지금 계곡에서 발길이 안 떨어지네요. 아, 계곡이 너무 이뻐서. 와, 선녀가 나올 것 같아. 자, 일로 지나가면 소원을 성취한답니다. 여러분도 다 소원 성취하시기 바랍니다. 와, <laughs> 이거 너무 멋있는데? 얘는 소원 성취탑이라니까 한번 보고 가겠습니다. 어, 뭐 특별한 건 없네요. 옆에 임도가 있네. 와, 이게 무주 구천동 계곡이구나. 우와, 계곡이 엄청나요, 크기가. 끝도 없네. 와, 그래서 유명하구나, 무주 구천동이. 아, 이번에는 지혜의 문입니다. 자, 이제 다리를 건너서 다시 백련사 쪽으로. 와, 계곡 너무 멋있네요. 와, 계곡물도 맑고 너무 이쁘네요. 이렇게 유명하지. 유명할 만합니다. 와, 이 계곡이 끝이 없네요. 자, 옛날부터 있던 철 계단인 거, 철 다리인 것 같은데, 와, 양쪽에 물줄기가 이렇게 만나네요. 이제 백련사까지 삼 점 사 킬로미터, 향적봉이 오 점 구 킬로미터니까 멀진 않네요. 여기가 지금 고도가 칠백 미터가 넘어요. 계속 이 계곡 따라서 계속 올라가네요. 백련사까지는 계속 이 계곡길입니다. 옆에 조릿대들도 많고, 아, 울창한 산림이 너무 좋네요. 자, 이제 백련사 이 점 구 킬로미터 남았고요. 어, 무주구천동 계곡 엄청나네요. 진짜. <laughs> 이제 좀 산을 올라가고 싶은데 <laughs> 계속 계곡길입니다. 와, 진짜 계곡 끝이 없습니다. 끝이 없어. 와, 끝도 없이 멋있네요. 계속.
아, 이렇게 멋진 계곡길은 처음 보는 것 같아요, 저는. 와, 무주구천동 정말 엄청난 상수원입니다. 이게 금강까지 가는 것 같아요. 이제 임도하고 만나네요. 어사길로 이렇게 쭉 한 사 킬로미터 이상 걸어왔고요. 자, 계속해서 이제 향적봉 쪽으로, 백련사 쪽으로 가겠습니다. 자, 백련사 일 점 육 킬로미터, 향적봉 사 점 일 킬로미터. 아, 이제 구천동 계곡도 너무 자꾸 보니까 감흥이 없네요. <laughs> 아, 이렇게 멋있는데. 와, 길도 너무 멋있고. 근데 계곡을 계속 멋있는 걸 계속 보면 이제 감흥이 떨어져서 <laughs> 아, 멋있긴 한데. 와. 아, 확실히 멋있긴 한데 <laughs> 너무 계속 멋있으니까. 여기가 신양담이네요. 네, 계속해서 어사길로 가겠습니다. 여기는 명경담이라고 하네요. 참 작은 이런 저수지 같은 담들이 꽤 많아요. 참 이뻐서 끝이 없네요, 정말. 와, 이게 수도바위인데 여기에서 승려들이 한 구천 명이나 수도를 했대요. 그래서 구천동 계곡이라는 게 시작됐다는데, 와, <laughs> 재밌네요. 자, 물줄기도 너무 멋있고요. 나무도 너무 멋있고 옆에 절벽도 너무 멋있습니다. 이제 백련사 거의 다 왔습니다. 백련사로 올라가겠습니다. 부도가 있네요. 여기 앞에 천왕문이 있고요. 나쁜 기운을 쫓아주는 천왕문을 지나가겠습니다. 네, 네 명의 천왕이 있죠. 이 발에 보면 발에 나쁜 놈들이 이렇게 밟혀 있어요. 여기도 보면 다 이렇게 밟혀 있어요. 아, 이렇게 크고 이쁜 절이 여기 있었네. 어, 대웅전을 보니까 꽤 오래된 절이고요. 규모가 엄청 크네요.
규모는 엄청 큰데 좀 이렇게 띄엄띄엄 있고요. 삼성각이구나. 이쪽으로 해서 올라가면 향적봉을 갈 수 있나 봐요. 이제부터가 등산이네요. 지금 한 육 점 칠 킬로미터 왔고요. 높이가 구백오십 미터 정도 되거든요. 향적봉이 한 천육백 미터 정도 되니까 한 칠백 미터 이상 올라가면 되겠네요. 아, 이제 경사가 좀 시작되네. 백련사에 대해서 써있네요. 신라시대 때 신문왕 때니까 육백팔십 년 정도에 만들어진 백련 스님이 기거하던 곳이래네요. 네, 그래서 백련사가 됐네요. 이제 본격적으로 등산합시다. 향적봉까지 이 킬로미터입니다. 중간에 이렇게 쉼터가 있는데 좀 가파르긴 하네요. 이제는 당연히 가팔라야지 이제는. 아, 근데 여기 쓰레기 버린 사람들이 너무 많네. 아, 참. 이제는 고도를 한 오백 미터만 올리면 되는데 일 점 오 킬로미터 가야 되거든요. 그러면은 고도 대비 높이가 세 배면 경사가 엄청난 거예요. <laughs> 근데 힘들만 하면 이렇게 계단이 있어서 계단이 구해주네요. 그냥 올라가면 훨씬 힘들걸요? 아, 여기는 힘들다고 하기도 그렇고 안 힘들다고 하기도 그렇고, 일단 앞에 칠 킬로미터가 너무 쉬웠고, 근데 마지막 요 계단들은 사실 경사가 만만치 않네요. 이제 고도는 천삼백 미터까지 왔습니다. 남은 고도는 한 삼백 미터 정도, 거리는 한 칠백, 팔백 미터 정도 남은 것 같습니다. 향적봉까지. 아, 이제 능선들을 보니까 조금 높이 올라왔네요. 이제 남은 높이가 한 백오십 미터? 아, 여기도 조릿대가 엄청 많네 진짜. 자, 향적봉 가기 전에 마지막 전망대에서 아, 무주 쪽 한번 쭉 보고 가겠습니다. 아, 좋네요 확실히. 와, 이거 향나무인 것 같은데 나무가 너무 특이하네요. 좀 오래된 것 같기도 하고. 어, 시원해. 아이고, 새도 이쁘고. <laughs> 자, 잠깐 쉬었다가 가겠습니다. 자, 이제 향적봉이 이백 미터 남았네요. 아이, 기뻐라.
야, 정상 부근에 오니까 확실히 첩첩산중이 멋있네요. 이제 정상 거의 다 왔습니다. 이제. 자, 이제 향적봉 정상에 왔습니다. 자, 향적봉 정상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자, 정상이 여기가 꼭대기인데요. 정상에서 보여지는 모습들이 와, 너무 멋있습니다. 저쪽에 케이블카도 보이고요. 저 케이블카 타고 내려가야지, 이제 내려갈 때는. 자, 이런 식으로 제가 이쪽에서 올라왔고요. 구천동 계곡 쪽에서 올라오니까 올라온 길이 너무 좋았습니다. 아, 날씨 너무 좋습니다. 덕유산의 향적봉 정상인데요. 우리나라에서 네 번째로 높은 향적봉이 올라오는 데는 구천동 계곡으로 올라와서 편하게 올라올 수 있고, 마지막에만 좀 경사가 좀 심하네요. 그래도 올라오는 길이 너무 좋습니다. 덕유산 향적봉 정상의 모습입니다. 이쪽은 남덕유산 쪽인데 이쪽은 지금 길이 막혀 있어요. 향로봉 대피소랑 남덕유산 쪽인데요. 지금은 산불 조심 기간이라 막혀 있고요. 남덕유산이 좋다 그래서 나중에 한번 꼭 남덕유산에 가보겠습니다. 다시 올라가겠습니다. 자, 이제 설천봉 쪽으로 하산하겠습니다. 자, 이쪽이 설천봉 쪽인데요. 어, 이쪽에 기암괴석들이 꽤 멋있네요. 아, 이런 길이 겨울에 상고대가 피면 너무 멋있겠네. 아, 여기도 구상나무가 있네요. 어, 제주도에 있는 구상나무가 여기도 있네. 향적봉 쪽의 모습이고요. 설천봉 쪽으로 가겠습니다. 나무가 좀 특이하게 죽었어요. 어, 좀 특이하게 생긴 나무가 있어. 이건 향나무인 것 같은데 정상에 있는 나무들이 좀 특이한 것 같아요. 딴 데보랑 좀 다른 것 같아. 향나무가 이렇게 있는 것도 참 특이하고. 아, 이 길이 눈 오면 진짜 멋있겠네요.
자, 여기가 향적봉 쪽이고요. 곤돌라를 타고 내려갈 수 있어서 이쪽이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아, 덕유산이 완전 절경이네요. 아, 남덕유산 진짜 가보고 싶다. 어, 저 건물은 되게 오래된 건물 같은데? 아, 이쪽도 또 절경이네. 이 설천봉이 왜 뭐가 있었길래 이렇게 잘 돼 있을까? 옛날 건물들도 멋있고 상제로 쉼터도 그냥 오래돼 보이네요. 아, 날씨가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어. 와, 꽤 멋있습니다. 아, 곤돌라 타고 내려가 너무 좋네요. 혼자 타고 있습니다. 와, 곤돌라를 혼자 타고 내려가고 있습니다. 아, 좋네요. 와, 올라올 때도 뭐 힘들었지만 내려갈 때 이렇게 내려가니까 너무 좋습니다. 아, 곤돌라 혼자 타고 가는 거 너무 좋은데요? 자, 하산을 곤돌라로 하고 있습니다. 혼자 타고 가는 곤돌라 너무 좋습니다. 아, 올라갈 때 힘들었던 게 뭐 전혀 다 잊혀졌습니다. 자, 이제 거의 다 내려왔습니다. 아, 너무 편하게 내려가네요. 곤돌라 타고 올라가면 너무 쉽게 올라갔다 내려오겠네요. 한참 가네요, 이거 곤돌라. 네, 한참 만에 이제 하산했습니다. 자, 도착했고요. 이제 하산 끝났습니다.
아, 여기 스키장이라서 이렇게 잘 돼 있네요. 문제는 대중교통으로 어떻게 갈 수 있는지를 빨리 알아봐야 될 텐데. 세 시 반에 무주까지 셔틀버스가 있다고 하는데요. 지금 두 시 반이라서 어쩔 수 없이 택시를 탔고요. 올 때는 구천동까지 버스비가 이만 팔천육백 원이었는데 갈 때는 우등이 아닌 일반 버스를 타니까 만 육천팔백 원으로 한 만 이천 원 정도 굳었고요. 무주까지 택시비는 이만 팔천 원 정도 나왔습니다. 근데 가장 큰 문제가 세 시부터 다섯 시까지 무주 터미널 근처는 전부 다 브레이크 타임이에요. 먹을 데가 없더라고요. 근데 터미널 근처에 태영각이라는 중국집을 갔는데 아, 여기 짜장면 정말 맛있었습니다. 그래서 빨리 짜장면을 먹고 세 시 삼십오 분에 편하게 버스를 타고 귀가했습니다. 일일 일산 등산개미였습니다.